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팔당역에 왔는데요. 왜냐면 팔당역 근처에 초보자들도 타기 쉬운 라이딩 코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러 왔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고요. 팔당역, 팔당댐, 그리고 능내역, 양수철교, 그리고 운길산까지 해서 한 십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잘할 수 있겠죠? <laughs> 팔당역 옆에 보면은 자전거를 빌려주는 곳도 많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우선 빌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일반 자전거도 있고 고급도 있고 전기 자전거도 있어요. 저는, 저는 일반으로 빌리겠습니다. 근데 전기 자전거도 있어서 자전거 잘 못 타시는 분들이나 조금 체력이 부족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로 빌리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반 자전거로 해서 종일권으로 빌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헬멧 골라야겠다. 색깔이 두 개가 있네? 이게 헬멧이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오늘 흰색을 써보겠습니다. 아, 됐다. 여러분, 헬멧은 꼭 써야 되는 거 아시죠? 아, 여기 출입구 있어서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가봅시다. 제가 자전거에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해요. 엄청 좋은데요? 자연 그 잡채. 대박인데요? 여기가 원래 철길이었대요. 근데 이거를 자전거 도로로 이렇게 만든 거라고 하는데, 오, 아이디어 좋은데요? 너무 너무 좋다 진짜. 오! 가끔 오르막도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댐 앞에서 벤치가 있어가지고 벤치에 잠깐 자전거를 대놓고 커피 마시고 잠깐 쉬고 있는데 풍경이 너무 좋아요. 장난 아니에요. 앞뒤로 산이고 여기는 댐까지. 선선하게 바람도 불고 하늘도 아, 지금 완전 이 가을 날씨 청명 그 자체입니다. 완전. 어, 이제, 어, 이제 좀 다 쉬었고 다시 다음 코스로 가볼 건데 능내역으로 가볼 거예요. 능내역이 지금은 폐역이기는 하는데 엄청 예쁘게 사진 찍기도 좋게 돼 있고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우와, 터널이다. 아, 여러분 이런 터널에서는 선글라스 빼고 가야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어, 긴장돼. 어, 뭐야? 어, 막상 들어오니까 어둡지 않아요. 엄청 밝게 잘 돼 있고, 뭐야, 오, 되게 감성 있다. 좀 조용한 예쁜 시골길 같은 느낌이 나왔어요. 댕댕이가 있나? 여기가 능내역이라는 곳인데 너무 예뻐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안 쓰는 폐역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실제로 여기가 다 운행을 했던 곳이에요. 그리고 이 철길을 다 활용해가지고 아까 제가 타고 왔던 그 자전거 도로가 다 만들어진 거거든요. 엄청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거의 서커스인데? 안에 들어가 볼게요. 와, 대박. 진짜 뭔가 약간 그 옛스러움이 풀풀풀 풍깁니다. 우와, 우와, 대박. 시간표랑 운임표도 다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열차 시간표, 운임표 있고, 청량리 가는 것도 있고, 무궁화호, 어, 와, 케이티엑스가 없어요. 여기는 다 무궁화호만 적혀 있고. 와, 신기하다. 자, 이제 커피까지 마셨고, 어, 다음 코스는 양수철교입니다. 거기가 호텔 델루나 드라마 촬영지라서 아마 드라마 보셨던 분들은 엄청 반가우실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합시다. 날씨가 진짜, 와, 진짜 환상인데요. 오늘 진짜 잘 골랐다. 이런 날 자전거 타고 하는 거죠. 저는 오늘 이렇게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이따가 저녁에 집에 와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자전거 잠깐 세워두고 양수철교 앞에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좀 걸어서 걸어가 보려고요. 좀 구경도 하고 천천히 보려고. 여기 경치가 너무 예뻐가지고 자전거로만 싹 가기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여러분, 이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진짜 카메라에 다 안, 안 담길 것 같아서 너무 아쉬운데 너무 좋아요. 저 진짜 이번에 남양주에 이런 곳들이 있는지 처음 알았고 남양주 다시 봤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네요. 여기 진짜 경치 장난 아니에요. 아니 진짜 제가 오늘 오면서 계속 경치 좋다, 뭐 경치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가 최고예요, 최고. 여기까지 안 왔다? 그러면 남양주에서 자전거 탔다고 말하면 안 돼요. 여기가 진짜 최고입니다. 짠! 저는 오늘 마지막 코스인 운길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의 남양주 첫 라이딩 완전 성공적이었고요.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은 기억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아, 여러분, 나는 좀 자전거 타기 힘들다, 체력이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운길산역에 오면은 지하철 맨 앞칸에 자전거랑 승객이랑 같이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돌아가시는 것도 굉장히 큰 꿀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더보기란에 자세한 설명 써둘 테니까 참고하시고 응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